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하루10분주식 주식학개론 8번째 시간이자 이동평균선 6번째 시간입니다. 와, 오늘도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다뤘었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세 번째 이평선 첫 번째 시간에 이와 같은 과제를 드렸고, 이 과제를 해석하고 풀이하고 해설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쵸? 여기 두 번째, 지난 영상에는 여기 두 번째 구간을 설명하는 예시로 삼성전자를 소개하고 자세히 좀 살펴봤었죠? 살펴봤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보면 예시로 삼성전자의 2018년 4분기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기억나시죠? 삼성전자의 딱 예시로 보여드렸던 화면을 딱 보시니까 좀 생각이 나실 겁니다. 지난 영상 이후 5일이라는 시간이 지났기에 기억이 나지 않으시면 지난 영상 보셔도 좋겠고요. 지난 일요일 7번째 시간에 과제를 드렸잖아요. 생각해 보셨나요? 과제가 뭐였죠? 주식학개론 세 번째 시간, 이동평균선 첫 번째 시간에 보여드린 바닥을 돌리는 차트와 지난 교육 시간에 보여드린 삼성전자가 지금 차트죠. 보시고 계신 이 삼성전자가 바닥을 탈피하는 모습이 매우 유사했었죠. 어떻게 유사했었죠? 주가가 역배열의 흐름을 보이고 있었고, 그러다가 5일선의 하락 기울기가 가파른 상황에서 주가가 5일선을 회복했고, 또 5일선이 우상향됐고, 변곡점인 타이밍에서 갑자기 갭상승하는, 갭상승의 장대 양봉, 갭상승의 몸통이 큰 양봉이 나왔고, 이후에 거래량이 감소하는 등 흐름이 매우 유사했습니다. 제가 차트를 매우 많이 보니까 잘 골라온 건지 아니면 다른 뭔가가 있는지 무엇이 중요할까요? 라는 질문을 드렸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텐데 투자 심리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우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차트의 3대 요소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순서는 상관없어요. 캔들, 위부터 말씀드리면 캔들, 이평선, 거래량 인데 이 말씀은 오늘 처음 드리는 건데 이 차트의 3대 요소에는 사람들의 투자자들의 심리가 담겨 있고 투자자들의 심리가 녹여져 있습니다. 더 표현해보면 이 차트의 3대 요소의 DNA에는 투자자들의 심리라는 요인이 있는데 이를 이해하려고 느끼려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처음 드려봅니다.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느끼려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는 말씀 드리는데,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삼성전자 2018년 4분기 바닥을 탈피하는 모습이 매우 유사했어요. 그쵸? 매우 유사했습니다. 그러면 매우 유사했던 이유를 말씀드리면, 무미건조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답은 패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 다르게 얘기하면 다른 투자자의 관점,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면 차트에서의 패턴, 그 일정한 유형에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담겨 있고, 돌려 얘기하면 그런 투자자들의 심리로 인해서 패턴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제가 하나를 설명드려도 계속 추가적으로 더 풀어서 설명하는 이유는 그렇게 설명드려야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설명을 드렸으니까 풀이해 볼게요. 사람들이 보는 눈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 점은 주식시장에서도 그렇습니다. 그쵸? 차트를 보면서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차트가 이쁜데? 조만간 이쁜 모습이 나오겠는데? 아, 오늘이나 내일이 참 중요한 자리인데? 이런 얘기를 하는 그 중심으로 들어가서 보면 많은 사람들이 비슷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물론 지금 말씀드린 것도 어느 정도의 좀 시간이 지나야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요. 그쵸? 그러면 대부분의 분들은 주식을 매수하더라도 더 싸게 바닥에서, 무릎 아래에서, 발목 아래에서 매수했으면 하는 심리가 있나요? 없나요? 있죠. 매우 강합니다. 싸게, 더 싸게 라는 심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닥에서, 발목 아래에서 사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되나요? 그게 쉽나요? 잘 안 되죠. 물론 여러 관점에서 보면 바닥에서 사려고 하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이와 관련된 설명은 오늘 패스하겠고요. 그러면 바닥에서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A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죠. 바닥에서 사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A, B, C 세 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시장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만만하지 않고요. 그 말은 바닥에서 살 수 있도록 하지 않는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결론은 ABC라는 사람은, 누군가는, ABC는 바닥에서 사고 싶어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 기역, 니은, 디귿, C라는 또 다른 누군가는 바닥에서 사려고 하는 사람들 ABC가 바닥에서 못 사게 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이걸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자료 읽어볼게요. 여기 왼편 노란색 테두리 그리고 녹색 테두리 삼성전자 굉장히 유사했어요. 그쵸? 제가 검정색 동그라미를 왼쪽에도 삼성전자에도 검정색 동그라미를 쳐놨어요. 모두 어느 부분이죠? 변곡점인 날이었는데 그날 이상하리만큼 갭상승이 나왔어요. 그쵸? 변곡점에서 모두 갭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뭐 그 밖에도 비슷한 게 워낙 많지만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바닥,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바닥에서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다른 누군가는 그들이 바닥에서 사지 못하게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이러한 투자 심리들이 캔들로 나타나고 그래서 바닥에서 사기 어렵고 고점에서 팔기 어렵다는 게 그렇다는 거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바닥을 탈피하는 사람들 굉장히 궁금해 하겠죠, 그쵸? 아, 이 종목 좋은데, 아니면 너무 오랫동안 쉬었는데 이제 좀 바닥을 탈피하려나? 이런 관심이 크겠죠, 그쵸? 바닥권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그 구간은 매우 민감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사소한 것으로도 금방 올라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금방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꺾일 수도 있어요. 매우 민감한 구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극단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갭상승이 나오는 날 전에는 이런 생각을 했겠죠. 아, 좀 애매한데 내일이 중요한데, 아, 내일 변곡점인데 내일의 흐름에 따라서 얘가 진짜 돌리느냐 아니냐 100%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그런 날이 내일인데, 아, 이런데 갭상승이 나오면 아침 9시부터 많은 사람들이 추격 매수를 하더라도 아, 돌리나 보다. 그러면서 높은 가격이라도 산다니까요. 그래서 변곡점에서 갭상승이 나오면 그날은 몸통이 큰 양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겠죠? 심리적으로 그래요. 아, 이제 돌리나 보다. 아, 사야지. 아, 나 지금 돈 없는데 9시 10분. 아, 빨리 팔아갖고 빨리 사야 되겠다. 그러면 높은 가격에서 사게 된다는 거죠. 그쵸? 지금 말씀드렸죠? 우리는 바닥을 탈피하는 매우 민감한 곳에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극단적으로 나타난 갭상승 캔들을 본 것이고, 향후에는 바닥을 탈피하는 여러 패턴도 살펴볼 예정이 있습니다. 이런 심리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라는 겁니다. 인생 살면서도 나 혼자 살아갈 수 없잖아요. 그쵸? 상대방이 지금 어떤 감정일지 항상 그렇게 살면 피곤하긴 하지만 내가 이 얘기를 하면 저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할지, 얼마나 아파할지, 얼마나 좋아할지, 상대방은 이걸 좋아하니까, 이걸 안 좋아하니까, 이런 거를 이해하려고 공감하려고 하는 게 중요하듯이 주식에서도 그렇다는 거를 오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난 영상과 오늘 영상 지금까지 매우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중요한 내용이 상당히 많았고요. 그렇기에 지금 두 개 종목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왼쪽은 NC소프트, 오른쪽은 나노신소재입니다. 나노신소재 흐름 최근에 매우 좋죠. NC소프트 100만원 근처까지 갔다가 최근에 조정 나오고 있지만 두 개 종목 모두 최근의 흐름 양호하다는 거, 그런 종목에서 과거의 흐름에서 가지고 왔다는 거.
그래서 두 종목을 보여드리는데 두 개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최대한 짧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워낙 지난 영상과 오늘 영상 지금까지 매우 꼼꼼히 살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짧게 설명을 드리지만 본인 스스로는 길게 강의하듯이 설명하듯이 풀어서 설명해 보시면 진짜 본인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왼편 보시면요. NC소프트인데 어떻게 되죠? 바닥권이죠. 주가 역배열이죠. 동그라미 친 부분에 집중해 보세요. 캔들상 어떻게 되죠? 3일 연속 상승하는 날에 3일 연속 캔들상 양봉이 나오는 날에 어떻게 됐죠? 음봉이 나왔고 갑자기 갭상승이 나왔어요. 3일째 상승하는 날, 3일째 캔들상 양봉이 나올 수 있는 날은 좀 밀릴 수 있다. 양봉이어도 윗꼬리 달릴 수 있다. 음봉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한번 살펴봤었죠. 그리고 또 갭상승도 나왔어요. 바닥에서의 갭상승? 왜 갑자기 또 갭상승이 나온 거죠? 오른쪽 나노신소재 3일째 상승하는 날, 3일 연속 캔들에서 양봉이 나올 수 있는 날에 어떻게 됐죠? 음봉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날 분출, 약간 갭상승이 나오면서 뭐죠? 3일째 날은 조금씩은 달라요. 근데 큰 그림에서 이해하실 줄 알아야 돼요. 3일째 날은 주춤했어요. 윗꼬리 달렸어요. 오른쪽, 그쵸? 근데 그 바로 다음날 3일째 날은 단타들 막 쫓아갔다가 종가 저가 윗꼬리 달렸으니까 막 단타했던 사람들 장 마감할 즈음에 막 던지기도 하고 막 그랬겠죠? 그렇게 만들어 놓고 약간 갭상승 나오고 시가가 저가이고 종가가 고가인, 그리고 그날 뽑았어요. 이렇게 해야 바닥에서 샀다가 팔게 하고 그리고 쉽게 사지 못하게 하죠. 그런 점이 공통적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역시나 비슷한 바닥 탈피 유형을 보여드린 거고, 오늘이 이동평균선 6번째 시간인데 이동평균선 교육 영상을 하면서 정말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시간. 이렇게 복합적으로 공부를 해야만 실전에서 써먹기 쉽습니다. 이동평균선 시간이니까 이동평균선만 보고, 캔들 시간이니까 캔들만 보고, 오늘은 개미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잠자리에서 다뤄보겠습니다. 머리, 몸통 이렇게 분리해서 보면은 나중에 복합적으로 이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실전에서는 멍하고요. 분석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육을 해오고 있다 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 바닥 탈피 유형이 몇 개인지 저 역시 정확히 알지 모르지만 몇 개인지 외우는 게 어쩌면 더 이상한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도 이해하고 그들의 심리를 알려고 노력하는 것만 잘 알아가시면 패턴이 몇 개고 그런 것은 다 의미 없습니다. 무의미합니다. 향후에는 바닥 탈피 유형에 대해서도 꼭 다루겠습니다. 이제 교육 오늘 영상 거의 이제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역배열. 우리 지금까지 1구간 역배열이었잖아요. 역배열에서 주가가 5일선 올라타고 5일선에 우상향하고 처음엔 역배열이었어요. 우리가 시작한 거는. 그럼 역배열 모르시는 분 안 계시죠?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맨 위에 장기 이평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 주가가 맨 아래에 있습니다. 뭐 주가와 5일선은 뭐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딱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쵸? 주가가 맨 아래, 하단에 위치한 상황으로 이동평균선이 우하향 상태입니다. 이동평균선이 우하향 상태. 역배열인 거예요. 이 상태는 주가가 추세적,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주가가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상황에서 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경우 주식 매수는 자제. 샀을 때만큼 모든 비중을 갖고 있으면 어려워요. 언제 반등이 나올지 모르니까. 일정 부분은 매도가 바람직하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와, 이 종목은 몇 달째 하락하고 있는 거야. 와, 바닥에서 올라오지를 못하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종목들은 대다수가 역배열을 보이는 종목이 많고요. 역배열이 된 상태가 오래되면 매수세도 없고 매도세도 없는 상태가 되곤 합니다. 그러기 쉬워요. 그리고 역배열된 종목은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큰 상승이 아니라면 하락 추세를 벗어나기가 굉장히 힘들고, 일반적으로는 그러니까 저렇게 지금 써놓고 지금 읽어본 것처럼 이와 같은 설명이 된다는 거죠. 매수 자제, 언제 반등이 나올지 알 수 없으니까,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니까 비중은 크면 안 되겠고. 다음 자료 볼까요? 마지막 자료입니다.
왼쪽은 주성엔지니어링이고요. 녹색 테두리, 검정 테두리 오른쪽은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은 거의 뭐 3년째 추세 하락 중이고요. 올해 자료예요. 예. 최근 3년. 오른쪽 유진투자증권은 거의 뭐 5년. 동그라미 친 부분은 거의 뭐 정확한 역배열이고요. 이런 걸 보면, 그리고 역배열에서 또 이렇게 주가가 장기 이평선을 이렇게 돌파하는, 이렇게 거래가 터지더라도 쉽게 올라와요? 못 올라와요? 올라왔다가 또 역배열로 들어가기도 해요. 주성엔지니어링처럼. 그리고 유진투자증권은 역배열 되어 있다가 주가와 이평선들이 이렇게 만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모습도 나오지만 유진투자증권 역시 상승 추세로 돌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 3년째, 유진투자증권 5년째 이러고 있어요. 이 말은 뭐죠? 역배열에서, 여기도 썼지만 역배열에서 제대로 못 돌리면 만만하지 않습니다. 역배열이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싸게 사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 싸게 사는 것만 좋아하시면 바닥권에서 산다는 거잖아요. 역배열에서 산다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만약에 더 추가 하락 나오면요. 지하 1층 밑에 지하 2층이고 지하 2층 밑에 지하 5층 있고 손절매 못하시면 언제 상승으로 돌아설지 모르는 하락 추세에서 생각보다 오랫동안 갇혀 있을 수 있습니다. 만만하지 않아요. 역배열의 무서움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사는 게 꼭 좋은 것만이 아닙니다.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거 확인하고 사는 게 오히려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안전한 경우가 많고. 네, 오늘 영상 다뤄봤고요. 다음 영상은 모레 8월 9일 일요일이 아니고 내일 8월 10일 토요일 오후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명을 선택하시면 방송 업로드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